장인어른 생신날 장모님이 저에게만 한 행동이 너무나 충격적입니다. 결혼 전부터 장모님은 절 노골적으로 반대했습니다.
너 같은 애가 우리 딸이랑 결혼하면 절대로 안 돼.
아내가 겨우 설득하여 결혼까지 왔는데 그날 처가 식탁에서 다시 한번 제 위치를 확인했습니다. 진수성찬이었지만 제 자리 앞엔 밥그릇만 덩그러니 있었습니다. 저 국이 없는 것 같은데요? 그러자 장모님이 정색하며 말했습니다.
미역국이 부족해서.
사실 미역국을 엄청 좋아했지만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다들 웃고 떠드는 자리에서 저만 수저를 못 들고 앉아 있었습니다. 아내는 속삭였습니다.
표정 관리 좀 잘해. 오늘 즐거운 날이잖아.
결혼 후에도 이렇게 대접받을 거라면 결국 왜 결혼을 허락하셨던 건지 그동안 참아왔던 감정이 폭발했습니다. 이럴 거면 끝까지 반대하시지 그랬어요. 숟가락을 내려놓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와이프는 저에게.
미역국에 환장했어?
그 후 저는 이혼 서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의 이혼 선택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